돼.
아, 그렇구나. TsunamiGame. 음, 그거 쉽네. 쓰나미 정도야 점프해서 피하면 되지. 아니면 요 바위 위에 올라가면 되지. 영차, 영차, 영차. <laughs> 올라갔다. 아빠 끝에까지 갈 수 있겠는걸? 요 바위.
이렇게 뭔지 알겠지?
응, 뭔지 알겠어. 고마워. 빨리 가야 돼. 어, 저 앞에 바위가 있다고. 힘을 내. 영차, 영차. 그렇지. 영차. 쓰나미가 안 와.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가볼까?
그럼 이쪽으로 오면 돼.
그냥 쭉 가봐야지. 그러다 쓰나미 오면 뒤로 도망가야지. 아이템 먹고 요 코인을 먹어야지. 저 옆에, 옆에로 가봐야지. 어우, 어우, 안 돼. 요 옆에, 옆에. 요 옆에 동굴로 피할 거야. 오, 옆에 동굴이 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는 안전하게 옆에 동굴로 피했지 뭐야. 오, 포인트도 먹었어. 안 돼, 쓰나미가 또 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오나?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
어, 맞아, 방심하면 안 돼. 응, 응.
쓰나미 오게 만드는 버튼도 있어.
어, 그래? 어, 그럼.
응, 그럼 사람들이 올 때 막 누르면 사람들이 당하는 거지.
응. 오, 그거 재밌겠다. 오, 쓰나미 안 온다.
아빠가 올 때는 쓰나미 안 하고 아빠가 다 오면 쓰나미를 아주 세게 할 거다.
응. 그래, 그래.
아빠한테도 쓰나미를 할 거야.
아우, 그럼 안 되지. 어, 끝에까지 가겠다. 안 돼, 안 돼, 누구 안 돼. 쟤 안 돼, 안 돼. 아빠, 조금만 살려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가면 깰 수 있어요. 어, 예.
쓰나미가 어디 있대?
몰라. 끝에까지 갔어, 아빠. 오! 내려왔어. 밑에까지 내려왔어. 여기 쓰나미 기계가 있는, 있을지도 몰라. 아빠가, 오! 요거 아이템도 있다. 응. 살 수 있나? 사봐야지. 행, 못 산대, 아직. 여기, 아빠는 여기 도착했어. 뭐가 있어, 여기. 보통도 있고. 뭐야? 응? 오, 안에 방도 있어. 아빠 깨, 요 안, 다 깨고 나니까 요 안에 방도 있어.
뭐라고?
되게 좋은 집이야. 어, 유진고도 여기 와서 같이 구경하면 좋을 텐데. 맙소사. 하기야, 아무나 이런 곳에 올 수 있는 건 아니지. 아빠나 돼야 올 수 있지.
오, 여기 아이템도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 볼까나? 아! 오, 뭐야. 게임을 하러 가야 되는데 가야지 저쪽으로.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어, 뭐야 그거는. 여기 좋은 아이템도 있는데 안 사죠. 흥. 이제 다시 게임을 하러 가볼까? 저 옆에도 뭐가 있다. 여기 탐험하고 가야지. 보자 보자. 어, 여긴 아무것도 아닌가 봐. 어우, 여기도 연구원 패스야. 음. 여하튼 어떤 건지 알았어. 아빠도 거기로 가서 다시 게임을 해야겠어. 뿡! 오! 오십 점을 먹었어.
여기 있었다가 가야 돼.
응, 그렇지.